드디어 데뷔 했어요. 그, 그래서 여러분 우리 꼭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Adorable. Up next was
네, 안녕하세요. 저 태국에서 온 텐입니다. 춤? 아니면 저 머리 스타일 이번에 그 the seventh sense 머리 스타일 이거 포인트요.
오. 오. 어.
아까 머리 잘라서 아니요.
아, 그
길래 신전 같은 무대가 나왔을까요?
어...
신?
신전.
신전 어떤 뜻이에요?
어... 신들이 있는 곳. God.
그러면 우리 신이요?
맞습니다.
말도 안 돼. 안녕하세요. 저 텐이에요.
보다가
Love song이에요?
Love song.
제가 그 우리 할머니 옛날에 이런 노래 많이 불렀어요. 중국 노래. 근데 제가 춤 가사 잘 모르는데 그냥 마- 만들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뭐지? 이런 리듬이요. 뭐지? 我爱你 다다다다다다 그런 그런 느낌 아니? 아침이 네. 그 그거는 love song 아니?
他们就是会唱，他们就可以哼上两句。
甜蜜蜜。
对，对，甜蜜，我想，我想就甜蜜蜜，这个温暖，对，就这样。
다 이거야.
집에 백 명도 들어가서 잘 수 있다고.
오, 진짜요?
아, 이거 다 그 그때 저 샴페인 갔는데 친구들 다 장난치고 네, 그래서 다 오해했어요.
장난친 거야? 음.
솔직히 백 명 들어갈 수 없어요.
네.
죠 뛰고 싶죠, 시끄럽죠, 다성가시죠.
집에 가고 싶죠. 그런데도 집에 가고 싶을 거야.
저 털.
털이야, 털이야.
털, 털, 털.
털.
네, 손 털.
아, 손털.
네.
털 있는 사람이 또.
제가, 제가 연습할 때, 심심할 때 그냥 지환한테 이렇게 해요.
아, 이렇게 털을 또 계속 만지고.
네. 강아지 같아요. Rock, paper, scissors. Rock.
우와, 대박.
Creative요. 그 시간이 있을 때마다 그림도 그리고 디자인도 해요. 앞으로만 기회 있으면 저 그림으로 보, 보, 보여줄게요.
네요. 지금 보여주면 안 돼요?
지금이요? 그 이렇게 보면 그 엔씨티인데 근데 만약에 이렇게 되면 그 태양이랑 바다요.
어? 왜, 왜 이렇게 멈춰요? 보고 싶은데.
하기 전에 맞습니다.
여기 포인트 여기.
아, 그렇죠.
아, 그 이 그 머리 웨이브 다 같이 머리 웨이브 하는 거.
그 포인트죠.
Very hot.
Yeah, very hot.
아, stop. Stop. 아, 여기 말고 여기 말고 여기 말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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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 옆 아니요, 옆 모습이요.
아, 여기 말고요?
옆 모습.
옆모습이요?
옆 모습.
근데 되감기 안 돼요.
되감기
Stop. 다시.
그, 어, 오케이,
그럼 직접-
네.
여기 좋아, 좋아, 좋아. 이 씬 진짜 질문 없어요?
아, 왜 stop이에요?
아니, 왜 stop이에요?
왜 stop이에요?
아, 왜 stop?
왜 stop이에요?
자기 장면을 자기가
그냥 다른 멤버는 저한테 질문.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저 stop.
저 한번 따라하면 안 돼요?
Stop.
Stop.
오케이.
아이, 하지마!
섹시.
섹시한.
어, 안 맞아요?
아,
섹시, 섹시한 미래. 오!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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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 잠시만요.
Stop.
여기 자기 파트 나오면 계속 멈추는데 이거.
아, 진짜.
아, 이거, 이거 계속 멈춰줘야 되나요?
아, 진짜.
아니, 파트 나올 때마다.
이 뮤직을 보면 저 모르면 저- 아, 어, 이 사람 진짜 무서운 사람.
아, 오케이, 오케이. 설명을 해줄 수.
아닌데. 근데 제가 원래는 그,
오케이,
네.
이 정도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
어,
어, 다시 stop할까요? <laughs> 익숙하지 않아요, 그때.
음, 새롭기 때문에.
막 그때는 눈 감고 있다가 열다가 갑자기 머리 없었어요. <laughs> Where's my hair? 오늘도 새로운 단어 배웠어요. 잠깐만요. 상체? 근데 허리부터 발까지는 하체.
하체.
사, 사, 상체? 상체, 하체. 네. 앞으로 계속 한국어 열심히 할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Open your eyes, 조용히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이제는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조용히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이젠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조용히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이제는 open your eyes.
버려지지 않은 미움과 나를 괴롭히는 꿈.
Open your eyes, 조용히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네.
Open your eyes, 조용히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Open your eyes, 이제는 open your eyes.
너머에 숨겨진 진짜를 봐.